암을 잘 걸리는 사람들, 오래 앉아있는 거. 하루에 열 시간을 앉아있으면 암 걸릴 확률이 팔십 퍼센트. 암에 걸리면 사람이 육 개월 이내에 육 킬로그램가 빠진다. 그래서 나는 환자들에게, 특히 암 환자들에게 많이 권합니다. 밥 만들 때에 조금 넣어서 삼 그램 정도 밥을 만들어주면 항산화, 항암, 항염증, 그러면 암병은 벌써 팔십 퍼센트는 낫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좋아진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물이 대단히 중요하죠. 물이라고 하면 안에 용존산소가 문제입니다. 용존산소는 살아있는 물이라고 하는 거죠. 살아있는 산소가 들어있는 물, 그걸 생수라고 합니다. 그 물을 마시는 것이 굉장히 건강에 좋고 피가 맑아지는 거죠. 한의학에서는 기와 혈이라고 그랬습니다. 기는 기운이고 혈은 피인데 피는 물로 되어진 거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중요하죠. 피는 피부로 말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피부가 얼마나 윤택이 나고 반질반질하고 또 잡티가 없이 깨끗한가 하는 것을 보면은 피가 어떠한가 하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맑은 물을 쓰되 용존산소가 풍부한 물을 많이 쓰면은 피부가 탱글탱글해지고 윤기가 납니다. 산에 가서 이렇게 등산을 하고 또 맑은 공기를 마시고 할 때 공기만 마시는 것이 아니라 산에 있는 물을 마시게 됩니다. 그래서 기와 혈이 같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환자들에게, 특히 암 환자들에게 그래 많이 권합니다. 사실은 당신들에게 중요한 것은 공기와 물이다. 우리가 사람이 하루에 물을 이 리터를 마십니다. 그것을 일곱 배 되는 십사 리터의 공기를 마십니다. 어떤 병을 고치고 치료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이 공기와 물이란 말이죠. 공기는 똑같은 공기가 아닙니다. 이 속에는 음이온도 있고 양이온도 있습니다. 양이온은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이온이고 음이온은 나무 같은 데서 나오는 이온입니다. 당연히 음이온을 많이 마시면 사람이 안정화되고 또 병이 치료가 되고 암이 생기지 않고 암이 낫습니다. 공기만 잘 마셔도. 그런데 반대로 양이온을 많이 마시면 암이 생기고 신경이 예민해지고 불안해지고 짜증이 나고 잠도 잘 안 오고, 그러니 침실에서 잠을 잘 때는 전자제품 켜놓고 자면 안 되겠죠. 산이라든지 이런 촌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사는 것 자체가 암 환자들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물을 또 그렇게 용존산소가 풍부한 맑은 그런 물들을 많이 마셔주면 피가 깨끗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암병은 벌써 팔십 퍼센트는 낫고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도심 한복판에서 아무리 우리가 좋은 약을 쓰고 좋은 처치를 받는다고 해도 먼저 공기와 피가 다르면, 저 물이 다르면 치료하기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걸 암 환자들에게 실질적으로 공기 맑은 데 가서 요양을 하면서 자연식을 하면서 권하는 게 참 많이 있고, 그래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좋아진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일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인삼차입니다. 인삼을 절편을 많이 내어 가지고 대추하고 같이 쇠가 아닌 그릇으로 달여서 자주자주 마시는 겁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해서 마시면 인삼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항암작용이 제일 좋고 몸의 원기를 많이 도와주는 약이기 때문에 균을 쳐내고 암과 싸워서 이기게 만드는 게 제일입니다. 대추도 같이 들어가서 인삼의 작용을 도와주면서 맛도 달달하게 나기 때문에 참 좋은 것이고, 또 녹차도 그에 못지않게 좋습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게 있죠. 이거는 굉장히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또 항노화작용도 있는데 녹차는 카테킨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카페인도 좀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카페인으로 볼 때는 커피 못지않게 카페인이 들어있는 게 또 녹차기도 합니다. 녹차를 많이 마시면은 잠을 잘 못 자는 수가 있습니다. 카페인 때문에 중추신경이 흥분돼서. 그래서 제가 항암적인 효과 면에서 볼 때는 녹차도 괜찮은데 그보다도 인삼차를 더 쳐준다. 또 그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또 홍차가 있죠. 홍차. 카페인 성분은 조금 녹차보다는 조금 덜합니다만은 항암이라든지 항산화 작용은 또 훨씬 셉니다. 그래서 홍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데 한 번씩 하루에 한 잔 정도는 마셔주는 것이 피를 맑게 해주고 깨끗하게 해주고 항암작용이기 때문에 좋다 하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믹스 커피를 마시는 것보다는 사실 녹차를 마시게 하는 게 여러 가지 면에서 좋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좋은 하나의 또 간편식이 있는데, 밥 만들 때에 녹차 가루를 조금 넣어서 물에다가 한 삼 그램 정도 풀어서 밥을 만들어 주면 그것도 상당히 항산화 효과가 있고 좋습니다. 그래서 녹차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많이 만들 수가 있는데, 항산화, 항암, 또 항염증, 항산화, 항염증 이런 게 있으면은 항노화가 되는 겁니다. 항노화가 되면 늙지 않는다는 말이죠. 피를 맑게 해주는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녹차를 이용해서 많이 음식을 해먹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녹차는 약간 아까 카페인 때문에 각성작용이 조금 있다고 했기 때문에 녹차로 특히 밥을 만들거나 음식을 만들 때는 당연히 아침에 먹는 게 좋겠죠. 그러면 머리도 맑아지고 좋게 될 겁니다. 그리고 녹차로 만든 음식은 아주 묽게 만들어야 됩니다. 묽게. 아주 묽게 만들어서 거의 안 탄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야 되지, 진하게 만들면 또 금방 또 이렇게 거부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아침에 녹차를 먹으면 녹차의 카페인 때문에 각성작용이 있어서 머리가 맑아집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정신이 집중이 잘 되고, 대부분 사람들이 밤에 푹 숙면을 못해서 아침에 몽롱한 사람들이 있는데 녹차 한 잔이 싹 들어가면 정신이 싹 맑아지고 집중이 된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한약으로 말할 때는 기가 맑아지고 기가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기가 가벼워지면 온몸이 가벼워진다는 얘기예요. 녹차 한 잔 딱 마셔가지고 온몸이 가벼워지고 산뜻해지고 따뜻해지는 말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몸은 배꼽 밑에는 따뜻해야 되거든요. 가슴 위에는 시원해야 됩니다. 그런데 녹차를 마시면 아랫도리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 그 자체가 따뜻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랫배가 따뜻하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손끝, 발끝, 머리끝에 피가 잘 돌기 때문에 온몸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잘 된다. 그게 아침에 마시면 좋은 이점이다 하는 꼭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강황차라든지 은행잎차 이런 것들은 암에 안 좋은 게 아니라 암을 치료하는 약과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파혈작용이라고 해서 피를 부숴버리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암이라든지 치료하는 약제에 대해서 효과가 없이 만든다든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강황차라든지 또는 은행잎차라든지 회향차라든지, 회향차는 사실 많이 먹는 차는 아닌데 그런 건 조금 그렇게 피해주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황이라는 것이 우리 카레라서 생각하면 되죠. 이 강황은 그 자체가 굉장히 센 겁니다. 성분이 강한 거예요. 암을 치료하는 약재들이 다 강한 약들이에요. 약성이 강한 약재가 들어가는데 강황 자체도 강하거든. 강대강으로 부딪히기 때문에 암을 치료하는 약의 효과를 부서뜨릴 수가 있다. 그래서 같이 먹지는 마라 이런 뜻입니다. 암병 자체가 출혈하는 병이죠. 아까 얘기했지만 암에 걸리면 사람이 육 개월 이내에 육 킬로그램가 빠진다 그런 얘기도 했고, 출혈이 잘 온다 그랬죠. 이유 없이 피가 조금만 나온다. 그런데 은행잎차 같은 것을 먹으면 또 출혈을 시킬 수 있거든. 그걸 내가 파혈이라고 합니다. 피를 부순다. 피브리노겐을 이렇게 깨뜨려 버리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만 출혈이 될 수 있으니까 은행잎차와 함께 항암 치료하는 약재들을 같이 쓰면 안 되겠다. 특히 암이 생겼다고 하는 부위는 쉽게 생각하면 그냥 이렇게 피가 이렇게 뭉쳐가지고 울혈해진 상태입니다. 이걸 탁 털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출혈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거를 피하자 이런 뜻입니다. 암을 잘 걸리는 사람들 한 열 가지 정도 이유가 있지만은 몇 가지만 이야기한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스트레스와 원인 불명입니다. 특히 스트레스는 잔잔한 평소에 계속적인 스트레스보다는 단 한 번의 큰 스트레스가 직접적으로 안 좋다. 또 같은 데미지라고 한다면 남자보다는 여자에게 더 큰 데미지를 미친다. 그리고 사람들이 하고 있는 제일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오래 앉아 있는 거, 움직이지 않는 거죠. 편한 거죠, 그냥. 편하게 있으면 암 걸리기 쉽다는 겁니다. 하루에 열 시간을 앉아 있으면 암 걸릴 확률이 팔십 퍼센트, 또 치매도 걸릴 확률도 그만큼 되고, 열다섯 시간을 앉아 있으면 또 마찬가지로 그것의 세 배 정도 아주 위험성이 있게 됩니다. 건강하게 암이 안 걸리기 위해서는 자꾸 움직여야 됩니다. 자꾸 움직이고 적극적으로 해줄 때 기가, 기운이 팽팽 가볍게 잘 돌게 되면 건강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일상에서 염증이라고 하는 게 있죠. 염증, 만성 염증. 염증이 사실 없는 사람들이 좀 많이 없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만성적인 염증이 하나 뭔가 있, 있는 겁니다. 간이 안 좋다든지 또는 무슨 이게 갑상선이 좀 안 좋다든지 전립선이 안 좋다든지 이런 염증을 한두 개 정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부분 많습니다만은 그런 사람들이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급성 열성 질환, 다시 말해서 감기라든지 코로나 같은 거 딱 이래 만나게 되면 갑자기 염증 수치가 확 올라가요. 염증 수치가 확 올라가면서 암이 될 수가 있어요. 간염이 간암이 된다든지 전립선염이 전립선암이 된다든지 갑자기 이렇게 확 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성적인 염증이 있는 사람들은 우습게 생각하지 말고 안이하게 생각하지 말고 잘 관리를 해줘라. 그리고 꼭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것은 담배입니다. 담배. 담배가 어디에 제일 안 좋느냐라고 묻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폐에 안 좋다 이렇게 하겠죠. 그러나 실제로는 폐보다도 먼저 심장이 안 좋습니다. 심장에 요만한 두께의 관상동맥이 있는데 관상동맥에 안에 니코틴이 쌓이면은 니코틴뿐만 아니라 거기에 콜레스테롤도 같이 섞여서 쌓이기 때문에 내벽이 딱딱해지고 굳어지면서 좁아집니다. 그러면서 심근경색증, 심하면 협심증 그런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심장에 타격을 주고 그 다음에 폐에 가는 겁니다. 이런 우리 생활의 나쁜 습관들, 특히 담배 같은 경우는 자기가 직접 안 피우더라도 간접 흡연으로 의해서도 굉장히 많이 나쁘다 하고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몇 가지 방법만 조금 우리가 평소에 조심하고 의식을 한다면 훨씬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을 여러 가지 드렸는데 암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긍정적인 생각, 항상 감사하고 평안한 생각, 그 일상의 평안을 잃지 않도록 하자는 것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에 보조적으로 몸에 좋은 그런 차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삼차라든지 녹차라든지 홍차라든지 이렇게 기가 맑은 것을 많이 마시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몸에 나쁜 고량 진미를 좀 피하고 기운을 항상 가볍게 팽팽 잘 돌게 만들고 피를 맑게 깨끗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을 깨끗하게 건강하게 건사해 나가십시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개인과 또 가정과 나라가 또 국력이 강해지고 건강해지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